지난 17년간 LG 트윈스 선수로서 정말 열심히 땀 흘려준 이병규 선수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이병규 선수의 영구 결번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LG 트윈스 프로야구단은 이병규 선수의 그동안의 기록과 플레이에 대한 감사의 표시로 이병규 선수의 등번호인 9번을 영구 결번으로 결정했습니다. 영구 결번식의 시작을 여기 계신 모든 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팬 여러분, 전광판에 보이는 숫자로 영구 결번을 위한 카운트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모두 전광판을 바라봐 주시고요. 화면에 숫자가 나오면 큰 소리로 함께 외쳐주십시오. 2. 이병규 선수의 등번호 9번이 서울 LG 트윈스 구단의 두 번째 영구 결번으로 지정됐습니다. 이병규 선수는 앞으로도 영원히 LG 트윈스의 레전드로 남게 될 것입니다. 다시 한번 트윈스의 이병규 선수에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이번엔 이병규 선수가 착용했던 홈 유니폼을 기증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증식에는 LG스포츠 신문범 대표이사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이병규 선수는 유니폼에 사인을 해서 전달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이 유니폼은 LG 캠퍼스 파크에 기증돼서 후배 선수에게 귀감이 될 수 있도록 전시를 할 예정입니다. 네, 이어서 꽃다발 전달이 있겠습니다. LG 트윈스의 영구 결번 1호인 41번 이병규 선수에게 특별 꽃다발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어서 동료 야구인 손혁 해설위원과 조성환 해설위원의 꽃다발 전달이 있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이번엔 LG 트윈스 선수단이 이병규 선수에게 보내는 축하 메시지를 보시겠습니다. 모두 전광판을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제2의 인생 정말 동경답게 정말 쿨하게 시크하게 솔직하게 잘 살았으면 좋겠고 항상 응원하고 사랑합니다.
동경님, 먼저 은퇴 진심 축하드리고 그 은퇴 열정도 정말 모든 야구 선수가 또 어떻게 보면 꿈인데 그거를 또 이룰 수 있어서 저는 굉장히 존경하고 항상 사랑하고요. 건강하게 승승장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선배님 때문에 야구를 시작하게 됐고 또 지금도 더 꿈을 키워서 저도 LG에 들어와서 야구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후배로서 더 많이 커 나가겠습니다. 동현이 선배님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형님 덕분에 많은 걸 배울 수 있고 앞으로도 야구를 잘하려고 잘해주는 옆에서 충분히 많이 응원하고 있고요. 앞으로도 형님 하실 때 뭐든지 생각한 대로 성공하시길 뒤에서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형님 화이팅!
굉장히 열정도 컸고 자기 자신에 대한 사랑도 많았던 친구거든요. 저는 그 열정에 대한 만큼은 굉장히 박수치고 있습니다. 사랑합니다. 많이 사랑합니다. 항상 건강하고 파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은퇴 축하하고 방송국에서도 좋은 해설 부탁하고 파이팅!
좀 더 도움이 되는 그런 멋진 모습 기대하겠습니다. 동경 화이팅!
은퇴 후에도 계획했던 모든 일들 다 이루어지길 기도할게요. 사랑합니다.
20년 동안 저희에게 행복한 추억, 기억들을 남겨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돌이켜보면은 매번 행복했었던 것 같아요. 앞으로도 늘 응원하겠습니다.
그라운드를 누비는 적토마 이병규 선수와 함께한 매 순간이 너무 행복했고요. 영원히 기억할게요. 사랑합니다.
이병규 선수 사랑합니다.
병규야, 엄마야. 그동안 우리 아들 프로 생활하면서 엄마를 웃고 울고 하게 해줘서 너무 고맙고 많이 성장을 했구나 하는 게 너무 뿌듯하구나. 말은 잘 안 하는데 혼자서 열심히 해요. 앞으로 잘 헤쳐나가 줬으면 좋겠어요. 지금 하듯이 언제나 속 한번 썩이지 않고 이 일을 묵묵히 잘해주던 아들이 이제 은퇴를 하게 돼가지고 그 고마움을 어떻게 표현을 다 하겠니. 멀리 있어도 네 말만 들어도 너무 가슴이 설레고 아들 이름 이병규 석자만 들어도 너무 설레고 너무 슬프고 보고 싶고 눈물이 나고 너무 고맙고 감사하고 아버지 그동안 엄마 아빠 즐겁게 해줘서 고마워. 병규야, 사랑해.
네, 여러분, 이병규 선수와 어머니 김순금 여사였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제 이병규 선수가 팬 여러분께 보내는 마지막 고별사가 있겠습니다.
네. 마지막 이 장면은 없었던 건데, 글쎄요, 엄마, 네, 엄마 너무 감사하고 잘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자리에 같이 이 현장에 계셨어야 되는데 지금 하늘에서 보고 계실 거예요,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제 인사를 마지막으로 드리겠습니다. 저는 LG 트윈스 야구선수 9번 이병규였습니다. 네, 먼저 여기 와주신 이 궂은 날씨에 함께해 주신 팬 여러분, 또 저와 오랜 인연을 갖고 계신 지인 여러분들도 많이 와주셨고, 오늘 저에게 정말 어떻게 보면 제가 야구를 할 수 있게 만들어주신 저희 은사님들까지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시 한번 그분들께 박수 한번 보내주죠. 저는 작년 10월 8일 이 자리에 섰을 때 여러분과 느낌을 같이 한 것 같습니다. 우리가 말하지 않아도 우리가 이 자리에서 다시 볼 수 없었다는 걸 서로 느낀 것 같습니다. 그러기에 그 여러분들의 마지막 함성 소리에 그 전율을 전 느꼈고 그거를 지금도 잊지 못합니다. 그 전율에 잠도 깨고요. 여러분 생각이 납니다. 그때 인사를 제대로 못 드린 것 같아서 오늘 인사 올리겠습니다. 감사했습니다. 제 야구 인생 32년 정말 즐거웠고 야구장에 나올 때가 가장 즐거웠고 야구할 때가 가장 행복했습니다. 전 천재도 아니었고 타고난 재능을 가진 선수도 아니었고 정말 많은 노력을 했고 지고 싶지 않았고 진심입니다. 여러분과 함께한 시간이 너무 즐거웠기 때문에 저 역시 정말 즐겁게 야구를 했던 것 같고요. 또 저기 벽에 걸린 41번 김용수 선배를 보면서 꿈을 키웠고 나도 언젠가는 영구결번이 되고 싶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정말 저에게서 혼신의 힘을 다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이 자리에 있을 수 있는 것 같고 김용수 선배님과 같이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이 자리에 참석해 주셔서 더 감사드립니다. 제가 나이를 먹고 한 생각이 있습니다. 절대 후회하지 말자, 창피하지 말자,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많이 노력했고 더 열심히 했고 또 이 나라의 40살 우리 가장들을 위해서 정말 열심히 뛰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분들에게 희망을 주기 위해서 이를 악물고 더 뛰었고 최선을 다했고 희망을 드렸던 것 같습니다. 그런 야구를 이제는 내려놓으려고 하니까 정말 뭐라고 말할 수 없이 허무하고 저 자신 자체가 너무 초라해진 것 같아서 그 부분이 가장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는 모든 걸 내려놓고 우리 선수들을 응원할 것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 영광스러운 자리에 서고 이렇게 또 좋은 영구 결번을 해주신 구단에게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제가 이 자리에 섰을 때 가장 먼저 생각나는 말이 있었어요. 그건 미안합니다. 죄송합니다. 이병규라는 선수를 말할 때 가장 저에게 묵직하게 오는 한마디가 있습니다. 그건 무관입니다. 그것 때문에 제 마음이 더 무거웠고 같이 하는 스태프들에게도 선수들에게도 정말 미안했습니다. 그래서 이 영광된 자리에 제가 섰지만 정말 미안한 마음이 더 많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비록 떠나지만 우리 후배들에게 정말 미안한, 정말 그 책임감을 또 넘기고 가는 것 같아서 정말 미안합니다. 후배님들이 조금 더 단단해져서 LG 트윈스가 원하는, 숙원하는 우승을 꼭 이루어줬으면 좋겠습니다. 큰 책임감을 가지시고 선배로서 마지막 당부를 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팬 여러분들도 끝까지 우리 후배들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떠나가죠. 선수로서 은퇴하지만 새로운 인생, 또 새로운 제가 해야 될 일, 이런 걸 개척하고 다양한 경험을 쌓아서 꼭 돌아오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야구 모르고 저한테 시집 와서 정말 우리 아이들 훌륭하게 잘 키워준 유재희 정말 고맙고 사랑하고, 또 우리 아들들 승희, 승헌 정말 건강하게 잘 커줘서 고맙고 사랑합니다. 10월 8일에 슬펐지만 오늘은 이렇게 많은 팬분들 앞에서 축복 속에 떠나겠습니다. 이 대단한 팬분들 17년간 선수로 너무 사랑해 주시고 너무 행복했습니다. 넘치는 사랑, 그 응원의 목소리 잊지 않고 간직하고 떠나겠습니다. 정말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뜨거운 선수 이병규 선수에게 여러분의 더 뜨거운 박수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이상으로 이병규 선수의 영구 결혼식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큰 목소리로 같이 목소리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